안녕하세요. 오늘은 보내주신 자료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하고 대요리 문답, 이걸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는 무엇인가 이 질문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이게 뭐 17세기에 나온 거지만 개신교 신앙의 아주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아주 핵심적인 문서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체적으로 소요리 문답 39문항, 그리고 대요리 문답 91문항 관련 성경 구절들이랑 해설 자료까지 좀 보면서요. 이 자료들이 말하는 인간의 의무, 특히 계시된 뜻에 순종한다는 게 뭘 의미하는지 그걸 좀 명확하게 알아보는 게 목표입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중요한 주제죠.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이게 참 흥미로운 게 소요리 문답이란 대요리 문답 둘 다 답이 똑같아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의무는 바로 그분의 계시된 뜻에 순종하는 것이다. 딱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일관성이 있죠.
그리고 같이 나온 성경 구절 중에서도 사무엘상 15장 22절 보면 뭐 제사 같은 종교 의식보다도 순종 그 자체를 더 중요하게 본다는 점이 좀 눈에 띄더라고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중요합니다. 해설 자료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피조물로서의 인간이라는 관점을 딱 제시해요.
아, 피조물로서의 인간.
네, 그러니까 인간은 뭐 스스로 존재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를 존재하게 한 창조주, 그분의 목적과 뜻에 따라 살아야 할 뭐랄까 본질적인 의무가 있다. 이런 논리인 거죠.
그렇군요. 본질적인 의무.
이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 섬기는 것보다 사람을 위한 일을 더 위에 두는 건 아예 목적이 뒤바뀐 거다. 이렇게 봐요.
아하.
오직 하나님 섬기는 걸 최우선으로 삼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기 위한 방법으로 다른 사람을 섬길 때 그게 비로소 올바른 순서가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단순히 뭐 착하게 살아라 이런 막연한 이야기가 아니고 창조주의 뜻, 그것도 명확하게 계시된 뜻에 맞춰 사는 거. 그게 의무의 핵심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정확합니다.
이 계시된 뜻이라는 개념, 이게 좀 중요해 보이는데요. 해설 보니까 이걸 하나님이 모든 걸 주관하시지만 우리가 알 수 없게 감춰두신 비밀한 뜻하고는 다르다고 구분을 하던데요.
네, 맞아요. 구분을 하죠.
그럼 우리의 책임은 오직 이 계시된 뜻, 그러니까 명확히 알려진 것에만 해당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바로 그겁니다. 우리의 의무는 하나님께서 성경 등을 통해서 명확하게 밝히신 명령과 규범, 즉 계시된 뜻에 한정된다는 거죠.
네.
이 점이 또 중요한 게 해설에 따르면 이 의무는 우리의 뭐 동의나 감정 혹은 이걸 좋아하냐 싫어하냐 이런 거랑 전혀 상관없이 그냥 주어진 거래요.
상관없이요?
네. 심지어 이 계시된 뜻에 순종할지 말지를 우리가 선택할 권리 자체가 없다고까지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와, 권리가 없다. 개인의 감정이나 동의와 무관한 의무라니.
어떻게 보면 현대사회가 중시하는 자율성이라는 가치와는 상당히 좀 거리가 있어 보이기도 하는데요.
네, 그렇죠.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해설은 이 의무를 그 요리문답 첫 번째 질문에서 다루는 인간의 첫째 되며 가장 높은 목적 있잖아요.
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거요?
네, 바로 그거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 이것과 직접 연결을 시켜요.
아하.
이 궁극적인 목적을 이루는 방법이 바로 하나님의 계시된 뜻에 순종하는 것이다. 이런 설명인 거죠.
아, 방법론적인 거군요.
네, 결국 인간의 존재 목적, 그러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것과 그 의무, 즉 계시된 뜻에 순종하는 것은 서로 절대 뗄 수 없는 관계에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렇군요. 목적과 방법이 하나로 연결된다. 그렇다면 이 신학적인 틀 안에서 보면 하나님이 명확히 드러내신 뜻, 그걸 이해하고 따르는 것이 인간으로서 자기 궁극적인 목적을 달성하는 사실상 유일한 길이다. 이렇게 제시하는 셈이네요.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그래서 자료의 적용 질문 부분에서도 비슷한 고민을 던지고 있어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개인의 동의와 무관하게 그냥 주어진 이 의무 개념을 오늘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율성이나 선택의 가치와 어떻게 이해하고 또 조화시킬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이죠.
네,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이 문헌들은 이 관계를 다른 무엇보다 우선하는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의 아주 근본적인 관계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웨스트민스터 요리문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요구하시는 의무, 그것이 바로 그분의 계시된 뜻에 순종하는 것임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피조물로서의 책임, 또 계시된 뜻과 비밀한 뜻의 구분, 그리고 이 의무가 인간의 궁극적 목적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이런 점들을 짚어봤죠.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신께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어요.
네, 어떤 건가요?
이 자료들은 순종이라는 의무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궁극적 목적을 이루는 방법으로 직접 연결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랬죠.
네. 만약 이 관점에서 본다면 당신의 일상 속 행동 하나하나가 이 방법으로서의 의무와 목표로서의 목적, 이 두 가지 모두에 과연 얼마나 잘 부합하고 있는지 한번 스스로 돌아볼 수 있지 않을까요?